안녕하세요. 오늘은 꿈을 향해 열심히 달려나가고 있는 청춘들을 위해 국회도서관 소장 도서 큐레이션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선 넘는 사람들, 오피스 빌런을 어떻게 상대하는가? 조상우. 직장에서의 실질적인 대처 방법을 사례와 함께 제시해주는 내용으로 이제 막 사회로 나가는 사회초년생에게 추천해드려요. 이 층에 위치한 사회과학자료실에서 도서를 열람할 수 있습니다. 사회과학자료실은 사회학, 정치학, 경제학 등 사회과학 분야의 도서들을 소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내의 신문들도 비치하고 있어요. 불안해 보여서 불안한 당신에게. 한창호. 청춘들의 불안을 보여주며 동시에 따뜻한 위로를 건네주어요. 불안한 마음을 조금이나마 덜어주는 책이에요. 도서가 서고에 있어서 열람 신청 후에 일 층 대출대에서 수령해서 열람을 해야 해요. 큐브 손원평. 실패했다고 생각이 드는 인생에서 새로운 인생으로 발돋움할 수 있도록 응원을 보내줍니다. 삼 층 인문자연과학자료실에서 도서를 열람할 수 있어요. 인문자연과학자료실은 인문학과 자연과학 분야 도서들을 소장하고 있습니다. 어서오세요. 휴남동 서점입니다. 황보름. 바쁜 사회 속에서 잠시 쉬어갈 수 있는 쉼터를 제공해주는 책이에요. 삼 층 인문자연과학자료실에서 도서를 열람할 수 있어요. 당신은 결국 무엇이든 해내는 사람. 김상현. 도전과 넘어짐을 반복한 작가의 경험을 통해 삶의 중심을 잡는 법을 배울 수 있어요. 인문자연과학자료실에서 열람이 가능합니다. 미드나잇 라이브러리. 매트 헤이그. 주인공의 모습을 보며 삶 속에서 느끼는 후회를 돌이켜보고 인생을 배울 수 있어요. 서고에 위치해 열람 신청 후 일 층 대출대에서 도서를 만날 수 있어요. 국회도서관 홈페이지에 다른 주제의 북큐레이션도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